전방 카메라가 설치가 되어 있으시다면 전방 카메라를 디브이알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스토어에서 오픈 카메라라고 하는 앱을 다운을 받아서 설치를 해주시고요. 허용, 그리고 또 허용. 이 오픈 카메라가, 어, 안드로이드 올인원에 설치되어 있는 카메라를 디브이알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카메라를 여는데 실패했습니다 라고 나오잖아요. 여기서 카메라 모양을 한번 눌러주시고, 그러면 카-, 아이디 일이라고 되고, 한번 더 누르면 아이디 이, 아이디 삼, 아이디 삼이 기존의 후방 카메라에 설치되어 있는 카메라고요. 아이디 사, 그리고 아이디 오가 지금 현재 차에 설치되어 있는 전방 카메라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고요. 물론 이제 아이디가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아이디 영에 매칭이 되어 있으면 바로 이제 전방 화면이 뜨게 되고요. 보기가 조금 안 좋죠. 그래서 이거를 카메라 view에서 미리 보기 크기를 최대화로 맞춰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최대화로 맞춰지거든요. 전방 카메라, 기존의 전방 카메라하고 동일하게 최대화로 맞춰지는데, 요쪽에 보시면 카메라 셔터 모양이 하나 있어요. 카메라 모양으로. 요거는 이제 실제로 카메라를 찍는 거고요. 전방 카메라를 가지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 동영상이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 전방 카메라를 가지고서 디브이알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별도의 디브이알을 설치하지 않으셔도 전방 카메라만으로도 사진을 찍고 동영상 촬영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 있습니다. 굉장히 유용한 앱이고요. 실제로 오픈 카메라는 스마트폰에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굉장히 라이트하기 때문에요. 잘 활용하시면 이제 전방에 뭐 사고라든지 그런 게 났을 때 사진을 찍어 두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동영상 촬영을 통해서 디브이알로 사용을 할 수도 있게 됩니다.